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알타리 무 수확해요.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죠. EM 뿌리고 파종을 했더니 벌레가 한 개도 안 먹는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어요. 그 알타리 무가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세상에 여기 무 보세요. 제법 아주 모양을 갖췄어요. 알타리 무. <laughs> 너무 대견해요. 잎도 무지하게 크고요. 굉장히 연해요. 근데 이제 그게 효력이, 저 EM이 효력이 다 됐는지 이제 벌레가 이렇게 먹기 시작을 하네요. 그리고 이제 다 커서 이제는 이걸 지금 뽑고 있습니다. 다. 아이고, 너무 신통해서. 이거 보세요. 아우, 연해가지고 이게 잎이 다 떨어져요. 세상에. <laughs> 이제 이거 담으면 저기 김장할 때까지, 아우, 세상에 이쁘죠? 무도. <laughs> 김장할 때까지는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아직 지나가시는 분이 그러는데 이게 지금 또 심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좀 더 심을까, 씨가 좀 남아서 씨를 좀 더 뿌릴까 생각 중입니다. 여기 쌈채소 얘들은 이제 이거 그렇게 크더니 많이 실컷 먹었어요, 올해. 근데 이거 뭐야, 이거 치커리 종류 얘는 벌써 이렇게 대가 쫑이 올라와서 얘는 틀렸고요. 그래도 아직 이 겨자 잎은 이거 제가 어저께 그저께 뜯었거든요. 비 오기 전날. 그랬더니 또 이렇게 겨자 잎은 아직도 계속 좀 먹을 만한데요. 이 치커리는 틀렸네요. 그리고 여기 이거 뭐지? 뭐라 그랬죠? 금잔화. 금잔화가 이렇게 벌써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이게 하도 옆으로 벌어져 갖고 끈 묶어줬고요. 그 와중에 또 코스모스도 이렇게 있네. 그래서 세상에 이제 여기 보세요. 이거 이제 여기 5줄 심은 게 이거 실컷 먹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쑥갓. 근데 어떻게 쑥갓이 제대로 이거 두 번인가 또 먹었나? 근데 이렇게 벌써 꽃대가 올라와요. 이건 이렇게 따주면 옆에서 또 나온다더라고요. 쑥갓 한 번밖에 안 먹었는데. 그리고 깻잎. 깻잎 이거 어저께 김밥 싸느라고. 저희는 김밥 쌀 때 깻잎을 넣고 말거든요. 그래서 잎 큰 거. 그리고 저번에 마늘 사가지고 마늘 대 자른 거 여기다 이렇게 얹어줬어요.
이 마늘대 삭힌 물 있죠. 그거 발효시킨 물. 그 물도 그게 이 거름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마늘대 그 시골에 하시는 분들 보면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마늘대를 이렇게 밭에다 얹어 놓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마늘대 얹어 놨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고추 어저께 땄어요. 고추도 뭐 보세요. 대롱대롱. 어제 큰 거는 좀 어저께 땄어요. 이거 안 매운 고추라 지금 굉장히 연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망을 좀 올려서 이렇게 쳐줬는데 고추 많이 대롱대롱 <laughs> 어제 딸 때 안 보여드렸구나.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 있습니다. 아, 뿌듯해요. 뭐 농사 지시는 분들은 소꿉장난하는 거라고 그러시겠지만 아, 뿌듯하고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알타리무 다 뽑아가지고 이제 김치를 담가야 되겠습니다. 오, 굉장히 많네요. 5줄 심어도. <laughs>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또 자랑질 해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